안녕하십니까. 논어 읽기 시간 그 일흔여섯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또 지난 시간에 이어서 옹야편 십육 장에서부터 십팔 장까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십육 장 문장을 보겠습니다. 자왈 불유 축타지영이며 이유 송조지미이면 난호면 어 금지세인이라 하다. 예. 자왈 공자님이 말씀하시기를 불유, 불유라는 것은 없다, 있지 않다 그 말이죠. 아니불자가 있으니까 있지 않다, 있는 것이 아니다. 축타지영, 축타라는 것은 축은 질축자고 타는 그 망두기 타자인데, 여기서는 축은 그 종묘 제사 지낼 때 그 축을 읽는 축관을 역할을 하는 사람으로서 이름이 타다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축관타가 어, 지영, 영은 아첨할 영자 혹은 말 잘할 영자, 아첨도 잘하고 말을 잘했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말재주를 가지고 있어요. 그런데 이 축타처럼 말재주를 가지고 있는 것도 아니고 불유가 있으니까. 그 다음 이유, 그리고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불 앞에 있는 불이 여기까지 해당합니다. 그리고 불유 송조 지미 이렇게 해석하면 돼요. 송조의 미모, 미라는 것은 아름다울 미자는 미모라는 얘기예요. 송조가 잘생겼다고 그래요. 예, 남자인데 송조는 그 송나라 공자로서 이름이 조지요. 그래서 송조라고 그러는데 미모로서 아주 이름이 났다고 그래요. 그런데 이름이 난 만큼 행실이 좋지 않았어요. 그래서 위나라 대부로 있을 때 양공의 부인 또 영공의 부인 모두 사통을 한 적이 있었어요. 앞에 불자로 이제 올려 붙여서 해석을 하면 돼요. 그러니까 축타와 같은 말재주를 가지고 있는 것도 아니고 송조와 같은 미모도 가지고 있지 않다면 그런 뜻이 됩니다. 난호면 어 금지세인이라. 자, 난호면 어려울 난자죠. 이 화, 환란이란 뜻이에요. 환란. 환란. 호는 여기서는 음절을 조정하는 어기조사예요. 그러니까 야자하고 똑같아요. 그러니까 이건 해석할 수 없어요. 그러니까 면하기, 뒤에 면할 면자가 있죠. 그러니까 면하기 어렵다. 뭘 면하기 어려워요? 환란을 면하기 어렵다고 그랬죠. 그 뒤에 여기서 어는 뭐뭐에서 금지세, 지금의 세상에서, 그러니까 요즘 세상에서 환란을 면하기 어려울 것이다. 그런 얘기입니다. 자, 그렇다면은 이건 무슨 뜻이냐면은 주자는 공자님의 그 이 말씀의 그 뜻에 대해서 쇠미한 세상에서는 축타처럼 아첨을 좋아하고 또 송조처럼 미모가 있어야 하는 것을 좋아하니까 이런 것들이 아니면 환란을 면하기가 어렵다고 공자님께서 말씀하신 것이니까 공자님이 참 세상을 서글퍼하신 것이다 라고 풀이를 했어요. 자, 그 다음 십칠 장을 볼까요? 자왈수 능출불유호리오마는 하막 유사도야이요. 자왈 그랬으니까 공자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수 누구 숫자지요? 능출불유호. 자, 할 수 있겠는가? 능, 능은 can하고 똑같죠. 출 나가다, 나갈 수 있겠는가? 누가 나갈 수 있겠는가? 불유호, 거치지 않고, 유, 유는 말미암을 유자니까 경유하다 그런 뜻이요. 거치지 않고, 뭘 거치지 않고, 호는 문이죠. 방문을 호라고 그러죠. 방문을 거치지 않고 누가 나갈 수 있겠는가? 밖으로 누가 나갈 수, 방문 열지 않고 누가 밖으로 나갈 수 있겠는가? 이제 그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하망유 사도야오. 하, 하는 어, 왜, 막, 막은 말 막자지요. 예, 아무도 뭐뭐 하지 않는다고 말이에요. 왜 아무도 뭐뭐 하지 않는가? 유는 경유하다 그랬죠. 사는 이사자고 도는 길. 그러니까 이 길을 당연히 가야 할 길을 가리켜서 도라고 그러는데 여기서는 도를 말합니다. 이 도, 이 도를. 그러니까 공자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누가 밖으로 나갈 때 방문을 통과하지 않을 수 있겠는가? 그런데 왜 아무도 이 길을 가지 않는 것인가? 그런 말이에요. 이 말은 무슨 말일까요? 사람들이 당연히 가야 할 길을 가지 않는다고 탄식한 거예요. 즉 공자 그 자신의 도를, 여기서 사도란 것은 이 길이란 뜻은 공자의 도를 얘기를 합니다. 공자 자신의 도를 실천하지 않는 것에 대해서 한탄하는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십팔 장을 볼까요? 자왈 질승문정야이요.
문승질즉 사하니 문질빈빈 연후 군자니라. 자왈, 공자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질승문즉야라. 질, 질이라는 것은 바탕질인데 실질적인 것을 질이라고 그래. 실질을, 실질이 이길 승자, 실질이 이긴다, 실질이 능가한다. 뭘 능가하냐? 문, 문을 능가한다. 문은 여기서는 문체를 말합니다. 실질이 문체를 능가하면은, 즉은 뭐뭐 하면은, 야, 야는 야성스럽다 그 말이에요. 투박하다 그 말이죠. 질박하다 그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실질이 문체를 능가하면 투박하고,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은 실질이라는 것은 실질적인 내용이 이제 실질이라는 얘기예요. 그 내용, 내용이, 문이라는 것은 문체니까 겉모양을 말합니다. 내용이 겉모양을 이기면은, 능가하면은 야성스럽고 투박하다 그 말이에요. 질박하다는 뜻이에요. 너무 질박하고, 또 문승질즉 사하니, 문승질즉 사한다는 얘기는 문이 질을 이기면은, 그러니까 겉으로 겉모양이 내용보다 더 능가하다면은, 사하니, 사라는 것은 이건 역사사자지만 화려하다 그 말이에요. 번지르하다. 자, 너무 화려하다. 그래서 문질빈빈 연후 군자니라. 문질, 문하고 질이, 겉과 속이 다 빈빈, 빈빈이라는 것은 조화, 균형, 다시 말해서 조화가, 조화와 균형을 이루는 모양을 두 가지가 적절히 섞여서, 그러니까 문과 질이 두 가지가 적절히 섞여서 조화와 균형을 이루는 모양을 가리켜서 빈빈이다 그러는 거예요. 그렇게 된 연후라야, 그런 후라야 군자, 군자다. 여기서는 군자라는 것이 아니라 명사가 아니라 군자답다는 의동사로 해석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문과 질이 조화와 균형을 이루어야만이 군자답다. 자, 이것은 다시 말해서 공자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실질적인 내용이 겉모양보다도 뛰어나면은 너무 투박하고, 또 겉모양이 실질적인 내용보다도 더 뛰어나면 너무 화려하고 너무 번지르하고, 그러니까 문체하고 실질이 겉과 속이 적, 적절히 조화된 뒤라야 비로소 군자답다. 이렇게 말씀하신 것이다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성독을 하고 마치겠습니다.
옹야편 십육 장 자왈 불유 축타지영이며 공자님이 말씀하시기를 축관인 타의 말재주와 이유 송조짐이면 송나라의 조와 같은 고운 얼굴이 아니고는 난평면어 금지세인이라 하다. 지금 세상에서는 화난을 면하기 어려울 것이라고 하셨다. 십칠 장 자왈 수능출 불유호리오마는 공자님이 말씀하시기를 누가 나갈 때 이 문을 거치지 않는 이가 없으리오마는 하막유사도야오 어찌 이 도를 따라가지 아니하느냐고 하셨다. 십팔 장 자왈 질승문정야요. 공자님이 말씀하시기를 바탕이 문체보다 나으면 야비해지고 문승질즉 사니 문체가 바탕보다 나으면은 문서나 꾸미는 관원과 같을 것이니 문질 빈빈연후 군자 아니라 문과 질이 고루 어울린 뒤에야 군자인 것이라고 하셨다. 이상 마치겠습니다.